어서 있어. 이렇게 우리 막달님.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뭐, 지금은 입 다물고 계시있어. 그 또 날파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자, 상장 인기상 어, 김 어, 서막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나중에 사진 한 방 찍고 어, 상장은 다시 또 만들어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네, 생각지도 않게 동점이 나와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수상에는 역시 저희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밀양지회 우리 부지회장으로 어, 지금까지 오랫동안 어, 협회가 창립이 되고부터 지금까지 어, 애를 많이 써주신 우리 배종영 부지회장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분은 춤을 한번 췄다 그러면은 일곱 시간을 쉬지 않고 추시는 분입니다. 예, 예. 올해 어, 몇 학년 몇 반이시죠? 어, 원래 팔 학년 이 반이신데, 예. 어, 여자 관계는 저보다도 더 복잡하신 분입니다. 아직도 대단한 분입니다. 네. 자, 어, 우리 장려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은 어, 상장과 트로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 그 여인 한수덕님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저기 뒤에서 나오시는군요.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노래를 잘 하시는 분입니다. 네, 우리 한수덕 선생님 어, 대단한 내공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상장 장려상 한수덕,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상장과 우리 트로피. 예, 트로피가 굉장히 예, 예쁩니다. 예, 트로피 예, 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우리 한수덕 선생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어, 우수상입니다. 우수상, 우수상 시상에는 어, 우리 심사를 하셨던 인기가수 우리 정희님께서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자, 참 이분 노래 잘하셨어요. 그리고 앞날의 그 기대도 굉장히 창창한 분입니다. 자, 오늘 우리 밀양강변가요제 우수상입니다. 우리 홍예성님입니다. 빈잔을 어, 오늘 빈손을 불러주셨어요. 빈잔이 아니고 예, 빈손을 불러주셨는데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어, 홍예성님에게는 상장과 상금 십만 원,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만은, 그리고 트로피까지 드립니다. 어, 참고적으로 아, 왜 봉투 안에는 돈이 든 게 아니고 서류가 들었어요. 요거를 가실 때 딱 적어갖고 예, 우리 여기 어, 총, 총무님께 딱 전달드리면은 내일에 입금이 될 겁니다. 자, 상장 우수상 홍예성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상금 십만 원 축하드리고요. 사진. 자, 잠깐만. 상금은, 상금이 왜 내 손에 와 있노? 자, 이게 됐죠. 자, 사진 한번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정말로 앞날이 창창한 우리 대한민국의 가요계를 이끌어갈 미래의 인재입니다. 홍예성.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최우수상과 우수상이, 아, 최우수상과 대상이 남아 있습니다. 자, 최우수상, 대상 이렇게 두 분이 남아 있는데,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최우수상 시상하실 우리 김용호 우리 밀양시 보건소 건강증진과장님 나오셔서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저하고 마주 보면 안 되지. 그렇죠. 조금 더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자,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밀양강변가요제 오늘의 최우수상입니다. 꽃길 공유진. 네. 자, 최우수상에는 상장과 트로피 그리고 상금 삼십만 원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성명 공유진 위 사람은 이천십구 년 밀양강변가요제에서 두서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상장을 수여함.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의 총연합회 밀양지회장 오명규. 상장 드리고요. 상금 삼십만 원 그리고 트로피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엄마야 세상에 죽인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입상자는 마지막에 무대에 올라오셔서 우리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드디어 오늘의 대상입니다. 오늘의 대상에게는 어, 상장과 상금 오십만 원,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어, 석현 이사장님 명의로 가수 인증서가 수여가 됩니다. 그러면은 정식으로 대한민국의 가수가 되시는 겁니다. 데뷔를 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시상에는 심사위원장을 맡아주셨던 권영규 위원장님께서 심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모두가 한 분 한 분 다 어, 열심히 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보다는 또 내년 이천이십 년 밀양강변가요제에서 또 더 좋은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더 열심히 해주시고요. 혹여 오늘, 어, 심사에서 어, 떨어지셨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좀 더 실력을 갈고 닦으셔서 내년에 다시 한 번 더 도전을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밀양강변가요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상 영일만 친구 최진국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상장 대상 최진국 위 사람은 이천십구 년 밀양강변가요제에서 두사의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본상장을 수여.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밀양지회 지회장 오명규 드리겠습니다. 상장과 상금 오십만 원 그리고 트로피, 네, 요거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자, 일단 사진 한번 박으시고, 네. 정신이 지금 이제 혼미합니다 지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수 인증서 소개드리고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인증서 제이천십구 다시 육 호 대상 성명 최진국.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밀양지회에서 실시한 이천십구 강, 밀양강변가요제에서 탁월한 성적이 인정되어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의 자격심사 기준을 통과하였기에 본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이사장 윤승문 관로 열고 석현 관로 닫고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축하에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주 가수 인증서 축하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사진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시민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